브이앱 알람 오류 해결됐대요. 예, 저도 이거 들었어요. 다들 그러더라고. 알람 오류 됐, 오류 해결했으니까 시험 삼아서 브이톡 한번 와줄래? 딱 하시는데 미안한데 그때 일하는 중이었어. 나중에 갈게. 좀 기다려줘. 어? 너 브이톡 안 온 지 한 달 넘었다고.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브이톡 가는 날은 제가 쉬거나 아니면 뭔가 진짜 일이 없거나 뭔가 어떤 거를 이제 뭔가 좀 얘기를 좀 나누고 싶어서 가는 그런 데가 있는데, 근 한 달 진짜 십일월, 아, 십이월 때는 뭐 거의 뭐 십이월, 특히 십이월은 못 쉬었어요. 예. 그나마 이십오일 지금 딱 그리고 할 때 한 거죠. 네. 암튼 나중에 갈게요. 만약에 내가 올렸어. 근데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지? 그럼 오류가 해결이 안 된 거네? 근데 응 이해해 하는데 점 뒤에 저 점 세 개가 난 너무 무서워. 그러니까 응 이해해. 사실 이런 느낌이라. 아니, 아 그럼 아니 내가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고. 응 이해해 알겠어 그만하자. 살짝 이런 느낌인 것 같아서 무서워요. 좀 빼주세요. 이제 점 안 하니까 내가 응 이해해 이해해 느낌표를 막 이해한다고. 아! 어, 또 저, 점을 막 응 그래 크크. 단단 화사한 꽃길님. 아, 점들 너무 많아. 아, 너무 무서워. 아, 너무 무서워. 진짜. 아, 스트레스. 아, 하지 말라면 더하는. 아주 그냥. 아니, 진짜 웃긴 건 팬십 안단. 그러니까 그냥 일, 일반 일반 분들은 점을 안 해. 그냥 크크크크만 해. 팬십 단 애들이 더, 더 많아. <laughs> 너넨 진짜 그래 안 그래? 너넨 진짜 뭐 하는 거지? 어색 브이단들이 더 심해. 일반 일반으로 들어오시면 그냥 그냥 분들은 그냥 크크크크만 쓰는데 그 V V, V 팬십단 그만해.